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죽음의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한 사람은 겸손했고 한 사람은 끝까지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네, 세상에는 이런 조롱자들이 많이 있죠. 군인과 같은 조롱자도 있고 구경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네가 너를 구원하라 이렇게 비웃곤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상황에서 조롱과 희롱과 그런 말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동일한 고난을 모두 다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확실하게 거할수록 마귀적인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더 조롱할 것입니다.